2022년 10월 17일 후아유 시편 48편 14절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영원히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죽을 때 인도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죽음의 공포에서, 죽음의 두려움에서 이제는 죽는 날이 가장 기쁘고 복된 날이 될 수 있는 그런 죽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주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내가 죽을 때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죽고 나서도 나를 인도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 이제는 죽음이 두렵지 않고 이 세상에서 열심히 진실이 성실히 살다가 하나님 계신 곳을 가는 그날까지 기대하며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그렇게 감사히 살겠습니다. 주님, 두려운 죽음에서 소망의 죽음으로 바꿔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오늘 하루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